이쪽은 밸류에셋 이십일의 김도현 대표야. 우리 측 실무자입니다.
김도현입니다.
이 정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나름대로 신흥은행에 대해 조사를 했지만 외부 조사다 보니 한계가 있었습니다. 일단 은행 부실 규모에 대한 리포트 정리해 주십시오.
우리 약점을 모두 공개하라는 겁니까? 이사회와 행장님이 무슨 판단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모르겠지만 난 당신들 못 믿습니다.
이 부장님이 왜 그런 발언을 하시는지 잘 압니다만 지금은 내부 갈등으로 시간을 허비할 겨를이 없습니다.
내부라니? 당신들이 어떻게 우리 내부입니까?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같이 일 못합니다.
진정해.
아니, 살려주려고 온 사람을 도둑놈 취급하는 게 말이 되냐고!
당신들한테 살려달라고 한 적 없어.
아니, 뭐 저런 자식이 다 있어.
그만두라고 이 정도 부장에 대해서 좀 알아봐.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틀림없어.
유인혜는 어때?
경우가 전혀 먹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합병에 더욱 공격적입니다.
결국 끝까지 가겠다는 거군. 앞으로 유인혜는 물론이고 원탁의 기사들 움직임까지 다 체크해서 보고해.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말고.
알겠습니다.
신흥은행 런칭 자료들 좀 뽑아다 줘요.
에이, 신흥은행 합병은 잘 돼가?
김도현이 신흥은행 쪽으로 붙었대. 지독한 놈이야.
신흥은행 인수 전략을 전면 재수정하고 있어요.
김재현까지 개입했으면 더 힘든 상황이 될 텐데 왜 이걸 하려는지 정말 모르겠어. 수지, what's going on?
펀드 운용 수익률이나 신경 써. 이쪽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니까.
뭐라고? So this is how it is? Now you're gonna push me out? 수지, 정수, 말 좀 해봐!
각자 맡은 임무 외에 다른 사람 일은 터치 안 하는 게 관례였어. 새삼스럽게 왜 그래?
이내의 결정이 개인적인 욕심이나 집안 문제로 비춰진다면 윗분들이 더 이상 묵과하지 않을 거란 말이야.
나를 내치겠다는 뜻인가요?
자리를 잃는 정도로 끝나지 않지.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저요. 더 진전된 거 없어요.
어, 아직.
말씀드렸지만 난 급한 상황이에요.
알아. 상황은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그 비자금이 어떤 식으로 은닉되어 있는지 알게 되면 이내도 내 입장을 이해하게 될 거야. 그 돈 괜히 섣불리 꺼내서 다치는 것보다 좀 더 기다려서 안전하게 쓰는 게 백 번 나아.
알았어요. 혹시라도 문제 있으면 바로 말해주세요.
그래.
이내예요?
응. 자금 압박이 심한 모양이야. 계속해서 그 비자금 빨리 꺼냈을 수 있게 해달라고 독촉이야.
자금 압박은 무슨? 그거 다 핑계예요. 자기 혼자 독식하려고 지금 수작 부리는 거라고.